비는 내리고 있지만 소나무는 계속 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미니 분재 소재감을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분뜨기 작업할 때 좀 세심하게 가져왔어요. 그리고 요 상태에서 물에 이틀간 담가 두었습니다. 요렇게 분뜨기를 잘했죠. 요렇게 흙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러면 이걸 또 한번 심어 볼게요. <clears throat> 소나무 심을 때는 뭐 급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 가지를 정리를 했고요. 다음에 이제 철사거리가 들어간다면 그때 이제 천천히 생각해 가면서 소나무는 뿌리를 자연스럽게 좀 펴진 다음에 요렇게 마사토를 해줘야 됩니다. 소나무는 물 빠짐이 좋아야 돼요. 처음에 심을 때. 자, 요렇게 요 정도면 이렇게 지그시 밟아주고요. 그 다음에는 위에 이제 나머지 남았던 거 요거 올려주고, 이렇게 앞으로 글쎄요, 이제 날씨가 조금씩 풀릴지 어쩔지 장담은 못하지만 지렁이가 나오네. 지렁이가 나와. 여기 한번 보십시오. 여기 땅을 파니까 지렁이 나오네요. 지렁이가 나온다는 거는 흙이 건강하다는 증거죠. 여기도 임야예요, 임야. 밭처럼 이렇게 보이지만 여기 이제 여기서 제가 벌도 키우고 그렇게 하려고 이렇게 이제 터를 닦아 놓은 거죠. 저 위에 바로 이제 선산이고요. 그리고 이제 아버지 주변에다가 묘소 주변에는 가까이 나무를 심으면 안 되고요. 약 한 20m 그 정도 떨어진데 이런데 지금 이제 심고 있어요. 여기도 심었죠. 여기 제가 참 많이 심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요렇게 이제 마무리 하고요. 이것도 역시 여기 이제 물이 고일지 모르니까요. 여기 이렇게 보면 이제 홈이 이렇게 좀 파졌잖아요. 나무를 심다 보면. 그러면 여기 물기를 내줘야죠.
지금은 물을 줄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마사토도 물이 젖어 있고 충분히 뭐 이렇게 되니까요. 이쪽으로 물기를 유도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요렇게 이러면 뭐 물은 고이지는 않습니다. 이제 나중에 와서 제가 또 깽이로 또 고르면 되고요. 일단은 나무 심는 게 지금 제가 목적이거든요. 그러면 이쪽에 또 한 구덩이를 파놨습니다. 여기에 이제 한 그루 심으면 될 것 같아요. 하루에 4개씩만 심어도 한 달이면 양이 꽤 됩니다. 가지고 올게요. 어린 소나무도 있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것도 아름다운 곡인데, 여기는 어떤 걸 심을까? 이 녀석을 심어야 되겠네요. 이 녀석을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장갑이 끼니까 둔해서 벗기지를 못하겠네요. 이렇게 실뿌리가 아주 좋죠. 충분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흙을 조금 얹어준 다음에 균형을 잡고요. 균형을 잡은 다음에 이제 흙을 넣어야 되겠죠. 오늘 마사토가 조금 모자라네요. 그러니까 나무 하나 심을 때마다 그러니까 한 양둥이 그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이렇게 보드라운 흙을 좀 여주고요. 보드라운 흙을 여주고 탁탁 누른 다음에, 방금 보셨잖아요. 소나무 뿌리를 살짝 펴준 상태에서 이제 그 균형을 잡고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오늘 비가 오는데 날씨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지렁이가 나오네. 아, 이거 지렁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 저 지렁이 진짜 싫어하는데요. <laughs> 지렁이 무슨 징그러워서 <laughs> 개불도 안 먹어요. 아, 이게 이제 요렇게 또 한 나무가 탄생이 됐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요렇게 또 한 나무가 태어났습니다. 아, 요 주변에다가 한 그루를 더 심어야 되는데, 제가 보통 뭐 한 3m, 뭐 4m 이렇게 떨어지게끔 심었거든요. 이제 미니 분재 같은 경우에는 뭐 1m 안쪽으로 촘촘 심어도 이제 상관없지만, 아, 요쪽에 구덩이를 하나 더 파서 잠깐 한번 파볼게요. 아, 요번에는 이제 마사토를 넣지 않겠습니다. 아, 여기는 뭐 마사토를 안 넣어도 별로 그렇게 관계가 없는 땅이에요. 요렇게 해서 또 한번 심어 볼게요. 소나무야, 어떤 거 심을래? 예, 되도록이면 이렇게 실뿌리를 이렇게 흙을 좀 달고 옵니다. 키는 약 한 40cm, 예, 그 정도 되는 소나무예요. 이것도 이제 역시 씨앗을 뿌려서 그렇게 키운 소나무죠. 아우, 위에는 땅이 얼었어요. 이렇게 또 뿌리를 자연스럽게 벌려준 다음에, 아, 이것도 고기 이렇게 좀 먹었네요. 이렇게 자연고기요. 이렇게 하나 정도 먹었어요. 먹고, 아, 요래 놓고요. 이렇게 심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진흙 비슷한 것 같아요. 요렇게 해놓고 촬영 후에 제가 마사토를 갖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좀 와서 여기서 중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